지금 엄청 유행하는 거. 근데 이거 혹시나 반짝 유행일까봐 고민인 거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유행이라는 거 이렇게 보다 보면은 생각보다 되게 금방 반짝 유행하고 끝나버리는 것들이 있어요. 전문 용어로는 이거를 fad라고 합니다. Fad의 정의는 일시적으로 이렇게 열풍을 일으키는 거를 얘기를 합니다. 좀 유행에 민감한 패션 카테고리나 이렇게 식품류 이런 거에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어요. 요즘 컨텐츠도 fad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 반짝 유행, fad에 대한 얘기인데요. 이걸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천오 년도 때 뉴스를 잠시 보겠습니다.
올 여름 거리는 캉캉 스커트와 젤리슈즈, 카고 팬츠의 독무대라 할 정도로 큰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캉캉치마, 카고팬츠, 젤리 슈즈가 유행한다고 뉴스에 나오고 있어요. 이거 굉장히 기시감 들지 않아요? 그 유행하는 아이템 중 가장 대표적으로 젤리 슈즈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 엄청 유행하고 있는 아이템들의 조합이에요. 우리가 말하는 패션에서 유행이라는 게 이런 주기가 있잖아요. 이 주기가 굉장히 짧은 거, 이게 이제 fad고요. 뭔가 일시적이긴 하지만 특정 그룹 내에서 엄청난 열풍을 일으키는 아이템들이에요. 반면에 이제 패션이라는 거는 그거보다는 훨씬 더 일정한 기간 동안 뭔가 이렇게 주기적으로 오는 거를 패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트렌드죠. 이 유행이라는 게 세월을 초월하는 그런 것들을 클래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트렌치 코트나 뭐 샤넬 클래식 백이나 이런 것들은 수십 년 전에 우리 엄마가 입었을 때도 유용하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입었을 때도 유용하잖아요. Fad를 구성하는 조건들도 있어요. 자, 첫 번째, 자극적인 요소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체는 젊은 층이나 연예인 등 특정 집단에서 시작이 돼요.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따라하고 대중적으로 퍼져야 되는 그런 모방 확산이 있어야 돼요. 이게 가능하려면 저가품이 널려야 됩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긴가민가 하면서도 재미나니까 쉽게 살 수가 있거든요. 이게 가격대가 높아지면은 쉽게 따라 사거나 그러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천오 년도 이 뉴스만 봐도 동대문 노상에 이렇게 쫙 깔려 있잖아요. 정말 오천 원이면은 이 젤리 슈즈를 살 수 있었습니다. 보통은 이제 옛날 자료들 찾는 게 쉽지 않은데 뭐 이거 크게 어렵지 않아요. 워낙들 많이 신어서. 아, 이거 옛날 거구나라는 게 느낀 게 그 전체적인 아웃핏이 이제 많이 달라졌죠. 옛날 그 이천 년대 그때쯤 사진 보면 바지 핏에서 일단 차이가 나. 스키니 타이트한데 그 와중에 또 정성껏 한 번, 두 번 롤업을 해서 또 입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보였어요. 반바지만 하더라도 지금의 입는 핏과는 좀 다릅니다. 저는 당시에 젤리슈즈 너무 싫었어. 그 당시에 처음 목격했거든요. 근데 이게 팔십 년대에도 있었습니다. 배우 고두심님과 노주현님입니다. 이때 고두심님이 신은 신발 젤리슈즈.
달리는 케이티엑스에서 구르면서 봐도 팔십 년대 스타일이잖아. 근데 지금 유행하는 젤리슈즈 뭐 아이템상으로는 크게 바뀐 것 같지 않지만 올해 제가 트렌드 리포트 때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름 필수템으로도 언급을 했습니다. 이 젤리슈즈를. 자, 왜냐? 일단 하이패션에서 이게 선보이기 시작해요. 가장 대표적으로는 끌로에 이런 flip-flop식의 이런 샌들형 젤리슈즈가 나왔고요. 웨지힐 통굽에 이런 형식의 젤리슈즈도 나왔습니다. 이런 거 죽어도 안 낼 것 같은 더러우 인데 젤리슈즈 신고 나왔어. 그리고 페레가모에서도 이런 게 나오고 여러분들 많이 이제 찾으시는 코스에서도 이런 게 나와요. 그리고 현재 토리버치에서도 이런 디자인의 지금 젤리슈즈들이 나오고요. 삼 년 전쯤에 fisherman 샌들이 굉장히 이제 인기였는데 그 fisherman 샌들의 형태로 젤리슈즈로 나오는 것도 굉장히 많고요. 요즘 이제 가장 많이 사랑받는 건 이제 플랫 슈즈의 형태죠. 트렌드랑 이렇게 결합해서 메리제인 형식으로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뮬 형식으로도 많이 나오고요. 장마철마다 우리가 찾게 되는 이제 레인 부츠도 젤리슈즈 형태로도 나와요. 오히려 젤리 슈즈가 이제 주력인 브랜드들도 있죠. 헤븐리 젤리 여러 형태로 젤리 슈즈가 굉장히 이제 많이 나오고 멜리사도 마찬가지죠. 디자인적으로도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이제 다양한 아이템들이 나오고 있는데 코디도 마찬가지예요. 옛날과 아이템은 비슷해도 이 아웃핏이 굉장히 많이 달라져 있어요. 와이드한 요런 바지랑 많이 입게 되고요. 요즘 이렇게 좀 깔롱 부린다 그러면 색감이 쨍한 이런 양말과 신는 경우도 이제 많이 보입니다. 가장 좀 다른 부분은 이런 거예요. 더로우에서도 선보였듯이 미니멀한 옷에는 사실 좀 감도 있는 가죽 샌들이 되게 딱 정석으로 연상이 되는데 컬러풀하고 키치한 듯한 이런 젤리 슈즈를 함께 신는 매치, 이런 제품을 주력으로 나오는 그 헤븐리 젤리 말씀드렸잖아요. 송경환님, 이분 인스타 가면은 사실 이 슈즈로 이제 코디한 예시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참고로 하셔도 됩니다. 젤리 슈즈가 예전에는 정말 그 젊은 층만 딱 신고 마는 거였는데 너무 멋스럽게 소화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꾸안꾸에 그냥 편하게 그냥 신는, 발 젖으면 젖는 대로 이렇게 신게 되는 편한 아이템으로 소화도 가능하다는 거. Fad라는 거, 일시적인 열풍, 굉장히 짧게 유행하는 거라고 설명은 드렸지만 이런 것들이 주기적으로 계속 이제 사랑을 받는다면 fad가 트렌드, 패션이 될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어그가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옛날 그 미안하다 사랑한다 그때 반짝하나 싶었었고 심지어 이게 남자들이 극혐하는 패션템 일 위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너무 보편화돼 있고 극혐하던 남자들도 어그 찾아 신는 경우도 이제 굉장히 많잖아요. 반짝하고 사라진다 그러면 그냥 fad에 그냥 불과한 거지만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혹은 주기적으로 사랑을 받는다 그러면 이제 패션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일정 기간 동안 쭉 유행하는 그 트렌드도 요즘은 그 수명이 굉장히 짧아졌어요.
그래서 요즘은 이게 fad냐 패션이냐 굳이 구분 짓는 게 또 무의미하기도 하고요. 굉장히 마이크로 트렌드가 공존하는 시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뭔가 진짜 마음에 들고 이게 내 스타일이다 하는 거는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시되, 아, 이거 너무 유행인가? 너무 이렇게 깊게 안 하셔도 되고 가볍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 년 만에 다시 부활한 이 젤리슈즈, fad의 대표 예시로 제가 들었는데 트렌디한 여름 슈즈로 이게 자리 잡을지 지켜볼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재밌잖아. 아는 척하면서 얘기하면 좋잖아. 저게 fad요, 저게 fad. 이제는 패션이요, 패션. 뭐 이렇게 <laughs> 같은 얘기인데 반짝 유행이라고 그러면 그런가 보다 하는데 fad라고 하면은 뭔가 있어 보이잖아. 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